<laughs> 아, 첫 경기부터 기스가 나왔는데요.
와, 무릎 선수가 기스는 해외 세계대회에서도 쓸 정도로 강력하거든요.
네, 일단 그 무릎 선수가 잠깐 얼굴 비춰졌을 때 입술을 앙 하고 다물면서 첫 경기는 잘 풀렸는데 이런 표정이 나왔는데 아, 그럴 만한 이유가 <laughs> 여기에 있었습니다.
예. 아, 굉장히 맛있다는 뜻이죠, 그게.
예, 아, 미소를 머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희가 봤을 때 아, 그래도 좀 잘 다루는 게 나왔나 보다 생각했고 상대 이제 유저분은 드라그노프예요.
아니, 전설의 JDCR 선수를 잡을 때 쓰던 픽이 기스인데 그게 나왔고 또 JDCR 선수가 드라구노프를 고를 때 쓰던 게 기스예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액자단. 자, 한번 볼게요. 이게 사실 assault 압박이나 이런 게 좀 돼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안 된다면은 일방적일 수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밑강발을 넣고 이 양잡이라는 게 반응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아, 잡기 못 풀었어요.
그 대신에 잡기 어렵다는 걸 생각해서 양잡을 계속 눌러줄 필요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도 보면 이제 무릎 선수가 골고루 배분하잖아요. 어느 정도의 이 선수의 실력이 있는지.
예. 아, 그러니까 지금 무릎 선수가 살살 하단도 넣어보고 큰 기술 넣으면서 카운터를 노리는데 의외로 이렇게 매직 어퍼.
오, 야, 이런 거. 자, 어퍼 좋았습니다.
벽 콤보 봐야죠. 그러면 잘 넣었어요.
자, 이 정도면 오, 이제 액자단인데도 이분 긴장 안 하고 잘하고 있고 벌써 레이지.
아, 이거 가뎀사로 밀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리고 이미 기를 모았기 때문에 일부러 그 어?
레이지 같은데 이거 장풍 맞죠?
예, 맞죠. 이걸 <laughs> 지금 분명히 뜨는 모션 봤을 것 같은데.
네. 근데 노림수는 굉장히 좋았어요. 저기서 기본기가 나오거나 그냥 착지를 하면 레이지를 맞출 것이다인데 체력의 부족함이 아쉬웠죠.
그렇습니다. 게다가 지금 보시면 기를 하나 모았고 1라운드를 가져온 거라 기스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좋은 스타트는 없습니다.
그렇죠. 거기에다가 지금 무릎 선수는 몸이 잘 풀렸다는 증거도 보여주고 있어요. 앉았다 일어났다 스텝을 밟아요.
네, 자 일단 샤프너까지 심어놓으면서 일단 각을 보고 있는데 assault나 이런 움직임은 아직까지는 유저 입장에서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갉아먹는 단계까지는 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큰 게 없기 때문에 드라구노프도 결국 카운터를 노려야 되거든요.
그렇죠. 아, 그러면서 벽에서 못 나올 것 같습니다. 벌써 레이지.
자, 무릎 선수 살짝 미스가 있었는데 그래도 지금 체력의 차이가 너무 크죠.
아, 기를 안 썼어요. 기를 안 쓰고 두 칸을 들고 2대 0에서 세 번째 라운드를 맞이한다. 이거 벌써 우리 제작진들은 두 번째 시청자를 기다리게 해야 돼요.
아, 그 정도로 지금 강력합니다. 거기다가 이거 벽에서 설마 아트 콤보 가나요?
네.
레이징 스톰 가거나 하진 않겠죠? 아, 가네요!
자, 가네요. 자, 확실하게 가겠다.
아, 임팩트는 상당한데 이게 어퍼 타이밍이 지금 좋아요.
네. 일단 뭐 그 사자우님 일반 유저분께서도 뭐 어퍼 타이밍도 괜찮은 시기가 있었고 갉아먹기가 되긴 했지만 벌써 1연승. 자, 20만 원 상금이 누적됩니다.
아, <laughs> 1승마다 얼마나 소중한지가 느껴지죠.
자, 산뜻하게 출발을 하네요.
이게
자, 그러면서 일단은 상대 일반 유저를 만나게 됐습니다. 이분은 이제 녹단인가요?
그렇죠.
녹단 엘리자를 쓰신 분인데.
녹단 뱅가드죠. 일단 점프 기술이 많기 때문에 한 번씩 격추를 해줄 필요가 있고, 근데 그 격추를 해주다 보면 호라이즌 링으로 상단을 회피하면서 카운터를 노려주기도 할 거거든요.
자, 일단 1승 이후에 두 번째 경기 과연 미겔을 만난 무릎 선수는 2연승에 달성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무릎 선수도 처음부터 왼어퍼를 엄청 깔면서 카운터를 노려줄 것 같아요. 양잡!
자, 일단 잡기가 아무래도 좀 당할 수밖에 없죠. 빠르기도 하고.
아, 근데 이거 카운터 걸려서 콤보 데미지로 재미는 더 받습니다.
이게 사실 여기서 만약에 연승 끊겨도 우리도 문제거든요. 이걸 어떻게 기획했는데.
예. 아, 그래서 one coin 더 있는 거긴 한데 그래도 미겔 같은 이런 안 보이는 캐릭터로 또 팬 서비스가 들어가는 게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자, 그러면 일단 코너에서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자, 왼어퍼 2도 있고 왼어퍼 savage 자세도 있고 거기에서 나오는 하체트도 있고 다양한 식으로 이렇게 카운터 터지면 또 확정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영리한 게 1라운드 때 잡기를 걸어보잖아요. 잡기 푸는 실력이 어느 정도 되나.
네.
그럼 결국 기억해뒀다가 중요할 때 잡기로 이제 많이 배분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지금 그러니까 생각의 템포를 굉장히 단축시킨 거죠. 상대가 어려워할 만한 거를 먼저 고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이번에 기회를 잡았는데 어떤 식의 그러면서 딜캐 벌써 레이지.
아하, 콤보 살짝 아쉽죠. 그러나 이제 거의 킬각이 나와서 이건 기 많은 엘리자가 좀 해줘야 된다는 필요도 느껴지는데요.
그러니까 이번 라운드 욕심을 좀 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아직까지는 그럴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아, 뭔가 큰 걸 걸면 역시나 딜캐가 존재하는 엘리자기 때문에 이 게이지를 백점프한 다음에 이거 다이브 빨리 썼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네, 중간에 뭐 커킥이 안 났는다거나 이런 장면도 있긴 했습니다만 결국 동그라미 잘 그렸어요.
예. 아, 먼저 콤보를 넣거나 아, 이게 벽 앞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까 공창각을 보여줬기 때문에 또 벽에서 너무 아프죠.
네, 아프고 벌써 체력 바닥.
어?
여기에서 마지막 반격.
자, 이거 콤보 때리고서 마지막 레이지 안 만들어줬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나올 수가 있을까요? 일단 가드 대고 여기서 backdash 이후에 한번 봅니다.
아, 그래도 밀었고 한 대. 아, 딜캐.
아, 딜캐 여기서 마무리. 다시 한번 3대0 셧아웃. 예, 이거 저 결국에는 카즈야를 만나게 됐는데 럭키 클로에로 경기해야 되는 무릎입니다. 이제 3연승 도전.
아, 그래도 windmill이나 이렇게 하단이 갉아먹기는 좋습니다만 한번 뜨게 되는 기술들이 많거든요. 막히면.
자, 아무래도 좀 이제 리스크를 좀 두고 경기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데 과연 무릎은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을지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아, 하필이면 이게 또 발코니 브레이크 같은 카즈야에게 화력을 많이 주는 이렇게 또 피하잖아요.
자, 일단 나락.
나락 때문에 지금 자종을 한번 심은 이런 배분도 좋습니다.
예, 일단 하단 돌려놓고 나서 좌종의 간을 본다?
예.
뭔가 이분은 이제 본인만의 설계가 있어요.
아, 알아요. 그런데 이거 데미지 아, 옆벽이라.
근데
근데 횡을 못 치게.
잠깐만 이걸 잡아요. 잠깐만 좀 봐야 되고. 자, 가드!
이것도 막아요. 와!
야, 뭐야?
어?
이어줘. 잠깐만 이분 뭐? 자, 예, 이거 약간 냄새 잠깐 났어요.
와, 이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니, 지금 딜캐는 정통파였어요.
예, 저 표정 진지해졌죠? 예.
예, 이상하다.
잠깐만 뭔가 냄새가 난다 이번 판.
아, 이거는 어우!
잠깐만요.
야, 지금 이거 하면 끌품까지 노렸어요.
아니 3연초를 노려요?
지금 센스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분 누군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좀 흥미진진한 경기가 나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딜캐가 예,
자, 잠깐만요. 뭐가 <laughs> 아 근데 진짜 이분은 경기 좀 제가 보기에 질 것 같긴 한데 재밌게 하는 게 초풍 나락밖에 안 써요. 자, 이거 초풍 나락 예전에 크동파를 보는 듯한.
아, 그러니까 약간 네. 네, 크동팔에 이어서 약간 그 모아꽃 2세인 느낌이 들죠.
예. 자, 일단 하이킥 집어넣고 나서 레이지 한방 싸움.
아, 무릎. 아, 이건 역시 모르면 당해라.
자, 여기 레드 막아내고.
나락. 이거 나락가. 태세. 근데 거리가 너무 멀어요.
아, 그러니까 이분은 경기를 되게 좀 남자답게 하시네요. 야, 풍류는 초풍과 나락이지.
예. 그럼요. 아, 옛날에 짬발도 금지였어요.
예, 진짜 그런 거 왜 하냐는 거예요.
그렇죠. 정정당당한 한방.
예, 귀축 이런 거 왜 하냐는 거예요.
사실 좌종도 그러니까 안 나오기 시작했죠.
자, 그러면서 일단 하나 계속 돌리고 모르니까 약간 무릎 선수가 노립니다. 가드 이후에 딜캐 특수자세에서 계속 압박 돌고 돌리고 여기서 스텝 밟고 아예 못 나오게 여기서 끝내버릴 생각.
계속 예. 야, 중간 가뒀어요. 가둬요.
다시 한번 또 한 번의 3대0.
가둬.
아, 럭키클레이도 잘하네요.
와. 정말 경이로운 게 이 전 캐릭터를 테카 프라임을 찍는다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번엔 비교적 의자단에다가 알리사인데 무한맵이 나왔어요. 이건 맵도 타는 겁니다.
자, 한번 보죠. 이게 맵도 약간 마음에 들고 이건 뭔가 지금 예, 이런 거.
거기에다가 아무리 풀메라고나 하나 지금 승수가 적기 때문에 이런 건 베테랑이라는 느낌도 들죠.
네, 충분히 이거는 좀 이제 우리가 의심을 해야 돼요. 저희가 모든 라운드 지금 의심하고 있거든요.
네, 아니 아까 초풍도 그렇고 유저분들이 철권계의 미래는 밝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만도 해요.
네, 자 그러면서 일단 거리 벌리고 갉아 먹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뭔가 유효타가 별로 없습니다.
아, 갉아먹기 싸움으로 가면 무릎 선수를 이길 선수는 세계에 거의 없거든요.
네, 그리고 무릎 선수가 지금 가서 일부러 한번 간을 보고 계속 저 자세를 취하면서 언제든지 하단으로 들어갈 수 있다라고 예, 압박감을 주네요.
예. 아, 먼저 건드렸기 때문에 이게 백 스텝으로 밟는다 하더라도 무릎 선수는 그 다음을 생각해서 더 밟거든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이번 라운드는 약간 산뜻한데요?
아, 오히려 약간 경험을 더 해본 선수일수록 무릎 선수 잘 잡을 거다 이건가요?
그러니까 <laughs> 생각이 많아요 지금.
네.
지금 보시면 유저분이 생각이 너무 많아서 일단 기다리다 갉아먹히고 있는 중 하단.
네, 아까 오, 이것도 금세 막잖아요. 자세 잡다가.
자, 결국 벌써 동그라미 두 개.
와, 이게 지금 히트맨 자세 잡으니까 한번 내본 거거든요. 뭔가를 낼 것이다.
네.
근데 그새 가드를 했고요. 아, 뒷무릎도 자신감이 없어요.
이게 사실 그 의외의 일격에 당하는 그런 그림도 충분히 나올 수 있지만 워낙에 무릎 선수의 내공이 좋다 보니까요.
아! 그렇죠. 첫 라운드에 이미 기세를 다 빼앗긴 거예요.
자, 일단은 무한맵인데 뭔가 알리사의 많은 것들을 보여주기도 이전에 너무 갉아먹혔고 어퍼 떡 한번.
자, 이거 딱 한 번이거든요. 이제 이거 하단 걸리면 다음에 이제 끝나는 패턴이죠. 아,
지금 이제 소름 돋는 건 뭐냐면 4연승을 하는 동안에 단 한 개의 라운드도 내주지 않았어요.
완벽하네요, 무릎 선수.
예.